매직데이 때는 강한 근력 운동보다는 좀 편안한 운동들을 좀 해주세요. 나라님도 매직데이 때 운동하시나요? 안 하는 편은 아닌데요. 첫날에는 좀 피하는 편이에요. 그리고 어, 거의 다 여자분들이 아시겠지만 골반 위로 향해서 드는 동작들은, 역류하는 동작들은 좋지 않겠죠. 그 동작들은 피해주시고요. 간단한 유산소 운동만 해요. 임신 중에 나오는, 임신 중에 나오는 릴렉신 호르몬이 또 나와요. 릴렉신 호르몬이 관절이나 이런 인대 부분들을 좀 어, 유연하게 만들기 때문에 관절들이 좀 불안정한 상태가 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매직데이 때는 강한 근력 운동보다는 좀 편안한 운동들을 좀 해주세요. 근력 운동 막 웨이트 같은 거 들고 이런 것보다는 좀 유연한 운동들, 역류하는 동작들 빼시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